<clears throat> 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영상 봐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디브입니다. 자, 12월 17일 이제 패치 노트가 뜨고 지금 서버가 오픈됐는데, 자, 한번 천천히 천천히 이벤트, 패치 노트, 그 다음에 펄상점 등 여러가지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벤트가 지금 다시 보니까 또 많이 뜨긴 했네. 자, 하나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의 전장 출시 기념 특별 푸시 이벤트입니다. 예, 특별 푸시 이벤트고, 자, 하둠의 룬 선물 상자 아침 9시, 이제 점심 12시, 이제 오후 6시 이렇게 하둠의 룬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불알한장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푸시 품목들이 있죠. 이거는 점검 보상들이고, 아직 17일날 이따가 6시에 한 번 더 주겠네요. 6시에 이제 12시 거는 지금 아직 안 들어왔고 6시에 하둠 룬 선물 상자 받으시고요. 다음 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다음 거. 자, 매일매일 특별한 핫타임. 핫타임 시간이 이제 17일부터 일단 19일까지는 이제 밤 12시부터 아침 6시, 그 다음에 아침 9시부터 점심 12시, 그 다음에 오후 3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제 전투 경험치 100%, 하둠 드랍 확률 100%, 드랍이랑 전투 경험치가 엘리언과 하둠 전부 다 100%씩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푸시 이벤트는 크게 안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간 출석 이벤트입니다. 주간 출석 이벤트는 이렇게 1일부터 7일간 이제 유물파편과 뭐 블랙펄 등 각종 품목들을 주간 출석 이벤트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바로 <clears throat> 자, 대사막에서 길을 잃은 아르를 도와주세요. 자, 일단 대사막에서 하루에 한 번씩 의뢰를 수락한 후 대사막 몬스터를 사냥을 통해 길찾기를 도와주는 이벤트인데요. 네, 적재합 100회를 하면 얼어붙은 정제수 100회, 아알의 모래알과 고대인의 심장파편. 이 정제수는 시간 채워주는 정제수겠죠? 이렇게 이제 또 준다고 합니다. 고대인의 심장파편은 이제 상점에 파는 거죠. 도감을 채우셨으면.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거. 자, 크리스마스 사전 2종 이벤트입니다. 산타클로스가 영지에 시간별로 이렇게 찾아온다고 합니다. 등장 시간은 이제 아까 푸시 시간이랑 동일하고요. 점심 12시부터 2시, 아침 6시부터 10시, 오후 6시부터 10시. 이렇게 이제 영지에서 산타클로스가 나오면 그거를 퀘스트를 받고 그 퀘스트를 완료를 하시면 이렇게 선물 꾸러미랑 눈송이 결정 15개, 그리고 이제 눈송이 결정을 모으시면, 의뢰를 완료한 눈송이 결정을 모으시면 이렇게 각종 조경물들과 여기 산타의 선물 꾸러미 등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산타의 선물 꾸러미는 여기 보시면 여기 교환하기 누르시면 자, 품목들이 이제 100 블랙펄과 이제 기운 상자 15개, 토벌 추천 300개, 석판 300개입니다. 예, 석판 300개. 아이고, 잠깐만요. 배너를 교체를 해야겠죠? 자, 이렇게 교체. 그 다음 이제 를 또 넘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이제 사전 2종 각 흑정령의 특별한 의뢰인데, 이거는 이제 토벌 클리어랑 주변의 적제압을 하시고 영가에게 클리어를 하시면 토벌 천장과 석판 천장, 유물 파편 10,000개 이렇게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태양의 전장 <clears throat> 이번에 또 태양의 전장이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태양의 전장 완료를 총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면 여기서 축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영웅의 축배를 얻어서 여기 영웅의 축배는 에다나 주하나 뭐 공허의 투구, 이거는 뭐 미구열이니까 그냥 넘기시고 연금석이랑 <laughs> 이제 행운의 두루마리, 뭐 진홍색 왕관, 각종 상점에 팔 수 있는 이제 그 은화템들과 그 다음에 하둠의 룬이나 여러가지 품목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냥이 제일 재밌다는 귀염둥이 샤이가 지금 보시면 사전 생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120%를 이제 얻고 슬롯을 하나 더 뚫었는데요. 이제 샤이를 이제 사전 생성을 하시면 이 사색 염색 복불복 상자랑 방어구 무기 의상 상자 한 개씩 이제 준다고 하니까 그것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양의 전장 출시 기념 태양의 증표 페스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1일부터 7일차까지 일단 출석만 받은 다음에, 출석을 받으신 다음에 전부 한 번에 이제 한 번에 하셔도 되니까 출석만 받으신 다음에 7일차 때 묶어서 한 번에 완료하시면 또 보상을 한 번에 또 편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못 봐서 미안해. 샤이를 꾸미느라 샤샤샤. 자, customize 이벤트 같은데요. customize를 이제 그 포럼 게시물에 올려주시면 이제 이벤트 선물 메가박스 2인 패키지와 뭐 탄산음료 등등 뭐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하시고 싶으신 분들, 커스터마이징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니까 그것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벤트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패치 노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패치 노트. 이제 패치 노트 보기 전에 근데 좀 열받은 게 있습니다, 님들. 하둠 눈을 뽑는 행운 상점이 나왔습니다. 예, 일단 간단하게 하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800볼로. 이거는 하둠 눈 무력이 태고가 무력 공 200, 방어 200, 그 다음에 검기 15%, 필드 전투 경험치 25%. 그리고 여기 나중에 하둠 있잖아요. 이거 능력치 더 보시면 이 공명이 미쳤어요. 공명이.
이게 나중에 진짜 다 태고를 맞추게 되면 공명도 공 140, 방 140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얘 지금까지 행운상점은 만약에 악세가 안 나와도요, 여러가지 품목들이 있기 때문에 펄을 쓰는 만큼 그만큼 이득이 왔었어요. 아무리 무한 패키지여도. 그쵸? 근데 지금 이거 한번 클릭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이거 800펄이에요. 800펄. 클릭 한 번에 거의 10,000원 가까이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짓거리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만약 껴서 합성을 해서 무과금 대봐. 아무것도 안 남아. 심지어 리니지 같은 거는 컬렉션이라도 남아. 편법을 해도. 어? 진짜? 간담회에서 뭔 소리예요? 간담회에서 이런 얘기 하나도 안 나왔어. 상상조차 못했지. 와, 그래서 일단 패치 노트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삔또가 졸라 상했어요 지금. 룬 자체를 저거를 가금에 쳐 넣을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못했습니다. 예. 근데 지금 태고 누구는 먹고 누구는 똑같은 만팔 써서 누구는 뭐 태고 진짜 운 좋으면 먹는 사람도 있고 또 누구는 그냥 아예 무과금 뭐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서버 오픈된 지 얼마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용구 형님이랑 하고 있나요, 제이콥님? 용구 형님도 바치 14번데. 태양의 전장은 사막에 부는 바, 자, 일단 태양의 전장이 일단 나옵니다, 님들. 태양의 전장이 나옵니다. 자, 다시 부는 붉은 바람 태양의 전장. 자, 검은사막 모바일이 새롭게 선보이는 대규모 전쟁이자 월드매칭 RVR 콘텐츠인 태양의 전장에서 신념에 따른 진영을 선택하여 태양처럼 빛나는 영광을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딱 검은 태양처럼 검은 태양처럼 저는 필드, 그 1시간 동안 필드에서 싸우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나쁘진 않는데 좀 생각 의외로 생각과 달리 다르게 나온 게 일단 시간별로 2시부터 8시까지 하루에 총 3번을 이길 수 있고 이제 진영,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한 그 칼피온이나 발렌시아 진영을 일주일 동안 사용을 하고 이제 하고 싶을 때 하는 겁니다. 라모네스 50대 50 라모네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라모네스.
뭐 일단 이런 식으로 하고요. 자, 사막의 부는 붉은 바람 전투력 7000인 상태에서 대사막 각성 흑정력을 완료해야 수행할 수 있다. 태양의 전장 아래 요일 시간에 이용할 수 있다. 자, 태양의 전장 입장하면 발레인시아 칼페온 중 원하는 진영을 선택할 수 있다. 전장은 매주 1회 선택할 수 있으며 진영 선택 가능 횟수는 매주 월요일 이제 12시에 초기화가 됩니다. 태양의 전장은 1시간 동안 최대 3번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1시간 동안. 그래서 계속 자기 하고 싶을 때 이제 인원이 모이면 이제 진영별 40명씩 모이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최소 인원으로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 규칙은 50대 50 전장이고 1시간 내에 상대 총사령관을 처치를 하는 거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총사령관이 여기 딱 보이죠? 총사령관은 다이드세리, 이렇게 이무르 네세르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죽이면 끝나는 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좀 그냥 완전히 완벽하게 그냥 밀어버리면 바로 총사령관까지 와서 밀어버리면 되는데 약간의 좀
레오폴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 전략이 좀 필요하겠죠. 전략이 좀 필요하겠죠. 레이브님이랑 지금 리니지M 하고 있다, 아, 리니지2M 하고 있다는 거겠네.
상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상대 진영의 총사령을 제압하는데 성공하면 승리를 거둔다고 하고, 자, 부대장이 사망하면 총사령관이 약화되어 제압에 유리해집니다. 부대장. 아, 여기 보시면 여기 부대장도 있네. 이게 부대장이고 이게 총사령관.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각 진영별 이제 인원분들이 나오겠죠. 그냥 의도적으로 트롤한 사람도 있겠지. 그치. 근데 월드 매칭이에요, 님들. 월드 매칭. 월드 매칭. 그래서 인원은 금방금방 찰 것 같아요. <laughs> 자, 돌과 프로예요. 자, 부활지. 사망시 점령한 부활지를 선택하여 부활이 가능하며 적진영의 부활지를 점령하여 승부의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아, 여기 부활지를 적길대 부활지를 하나씩 점령할 수 있나 보네. 점령을 해서 이렇게 여기 부활로 계속 전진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아, 그래요. 권영이란 게임인데. 구원의 유물. 전장에서 무작위 위치에 나타나면 파괴 시 아군을 치유하는 성스러운 기운으로 변신한다. 적진영의 총사령관 제압 시 제압한 진영이 승리하고 제한 시간이 1시간 이내에 매치가 종료되지 않는 경우 더 많은 모험가를 제압한 진영이, 아, 이게 그러니까 총사령관을 제압하지 않고 1시간 동안 하게 되면 더 많은 모험가를 제압한 진영이 승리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주일간 이뤄진 매치에서 더 많은 승리를 거둔 진영의 구성원, 각 진영의 승리 횟수는 전체 월드를 기준으로 카운트한다. 자, 보상은 전투 경험치와 이제 드랍 확률 50% 증가, 50% 증가라고 합니다. 아, 이제 일주일 동안이네요. 그러니까 이긴 진영은 일주일 동안 드랍 확률 50%를 얹고 가는 거야. 이거 50% 크거든? 그리고 5% 감소야, 님들. 흔적 종료 대기 획득 시간이 5% 감소. 그러니까 이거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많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희를 따르시죠, 님들. 예. 그러니까 저희랑 일단 같은 진영으로 선택을 해서 이거는 이제 저희 길드에서도 좀 정해볼게요. 다른 길드에서도 좀 정하고. 그러니까 이게 뭐 글쎄요. 일단 진영이 저희는 어디 쪽에 할지 모르겠는데, 자, 한번 보시죠. 보상은 또 영웅의 축배 10개. 영웅의 축배. 이게 좀 클 것 같아요. 드랍 확률. 자, 그리고
소미팬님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축배는 아까 말했던 하둠룬 여기서 나오죠. 자, 발렌시아 대사막 학문 지식 2종을 추가하였다. 각 지식 이름은 발렌시아와 칼피온, 다시 부는 붉은 바람이다. 위지식은 새로운 이야기 대사막이 부는 붉은 바람을 완료하면 획득이 가능하다. 학문 지식이 잠깐만, 학문 지식에 2개를 추가해서 공방, 아씨, 공방해야 되네 이거. 아하, 이야기 퀘스트 이거 설마 깨야 되나? 이야기 나 이거 미스틱으로 바꾸고 하나도 안 깼는데. 푸시로 님도 하둠룬 상자 받으세요. 하둠룬 상자 받으세요. 푸시로 받으세요. 20개씩 좋네요. 아침 거랑 이제 점심 거랑. 자, 일단 대전장은 이런 식으로 라모네스처럼 구성이 돼 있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이제 2시부터 오후 8시까지 하고 싶을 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좀 퇴근하시는 분들이 할 거면 좀 더 늦은 시간까지 좀 하기를 바라는데, 8시면 이게 좀 애매한데요. 하긴 뭐 주말도 주말에 껴있으니까 주말이라 상관없겠다. 주말에 껴있으니까. 자, 일단 샤이고 이거 아까 보상 받는 거 이제 보셨죠? 이것도 이렇게 하시고, 자, 일단 슬롯이 지금 커스터마이징 뭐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미리 생성이 가능하니까 샤이를 미리 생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검은사막 모바일 곳곳이 크리스마스의 행복으로 물듭니다. 즐거운 연말 검은사막 모바일과 신나는 크리스마스를 보내세요. 아까 이거 말했죠? 님들 조경물 눈송이.
흑마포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마을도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예. 가문 투력은 바로 적용돼요. 예, 무조건 지금 하시면 됩니다. 자, 화면 속 여러 아이콘의 크기를 자유롭게 변경하는 기능을 추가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설정에 그래픽에 보시면 UI를 자기가 좀 작게 하고 싶다 이러면 UI를 이렇게.
ST 이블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 씨, 야, 왜 이렇게 넓어 보여? 오, 오씨. 잠깐만. 야, 그래픽이 더 넓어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오, 뭐야 이거. 엄청 작아졌어요. 이게 더 좋은 건가? 어때 보여요, 님들? 이게 화면도 더 넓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어때 보여? 근데 너무 조그만한 것 같은데? 시야가 개 넓어졌는데? 오, 시야 패치인데요, 님들? UI만 한 게 아니라 시야도 같이 했는데? 잠깐 다시. 다시 또 가까워졌어?
오, 시야를 이렇게 잡았네. 민심은 하둠룬은 개박살 나겠는데 지금 근데? 오, 근데 이건 님도 괜찮아요. 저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약간 좀 눈이 좀 오히려 좀 아픈 것 같은데? 좀 적응이 좀 안 되는데 이건 뭐 적응하겠지 눈은. 오, 이런 식으로. 이건 진짜 가패치인데. 자, 일단 노엘 의상이 이렇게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님들 노엘. 이거 재탕이죠. 작년에 나왔던 거. 노엘 의상이 새로 나와서 뭐 크리스마스 의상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마구도 이렇게 이제 상점에서 판다고 합니다. 마구도, 오, 이거 이쁘다. 근데 마구. 자, 콘텐츠입니다. 자, 대사막 관련해서 대대적인 또 상향이 있습니다, 님들. 이제 흑정령 룬 합성 시 상위 등급의 룬이 나올 확률을 대폭 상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대폭 상향 조정. 그리고 흑정령 룬 합성 시 전설 등급 이상의 경우 화려한 연출이 노출되도록 변경하고 대사막 발굴 개체수를 대폭 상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호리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검은도 신전의 출혈 확률을 상향 조정하고 한 채널에 수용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을 대폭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자, 대사막 몬스터 제압 시 획득할 수 있는 에다나 조화와 감정 전리품, 감정 시 획득할 수 있는 에다나 조화의 양을 모두 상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대사막 난폭한 몬스터에게만 획득할 수 있었던 일부 전리품들을 일반 몬스터에게서 낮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자, 대사막의 흔적 획득 확률을 상향 조정하였고 대사막에서 라이텐과 조회했을 때 낙타에서 내리지 않도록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예. 자, 다음 거 이제 일단 대사막은 발굴이나 이런 거에 상향 조절이 됐다고 합니다. 자, 월드 경영 이제 SS 등급 달성 시 획득할 수 있는 심한 상인 조합의 선물에서 봉인된 보물상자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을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예. 오케이. 자, 검은 태양, 태양의 전장이 추가됨에 따라 검은 태양이 떠오르는 날을 월요일, 금요일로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원래 월요일, 그 다음에 수요일, 금요일, 그 다음에 일요일. 그러면 일요일 하루, 일요일이랑 수요일을 빼고 나머지는 태양의 전장으로 추가하려고 하나 보네요. 패키지로 따로 없어. 그치. 자, 일단 뭐 이렇게 하고요. 하드매드 능력치를 상향 조정. 아, 그러니까 이게 100에서 원래 200까지 올라오고 지금 미쳤어 이거. 와, 진짜 씨. 이게 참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예. 투기장 라모네스 전장 보너스 이벤트가 종료했다. 라모네스 전장에서 자신의 전투력이 비슷한 상대와 우선 매칭되도록 변경했고, 뭐 라모네스 피해량 조절 등 했다고 합니다. 전투력 보정을 완화했고, 사막하둠, 그치, 뭐 그것도 있지.
월경만 열심히 해도 한 달에 그쵸, 그 정도 벌어요. 그래서 내가 월경에 항상 강조하는 거 아니야. 예, 투기장 이제 보정 그전으로 돌아갔대요. 아, 그 라모레스. 자, 일단 여기 현상 수정. 자, 이렇게 일단 UI 및 연출을 일단 각종 오류들 개선을 했습니다. 좀 넘기겠습니다. 이거는. 예. 이건 좀 넘기겠습니다. 예. 다크메이지 태양의 전장. 아, 일단 하고, 일단 님들 패치 노트는 여기서 끝났고요. 패치 노트도 이거 아까 각종 이벤트들 얘기했었죠? 일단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일단 패치 노트를 보고 나서 생각을 한 게 태양의 전장이 라모네스식으로 나왔고 각 그 요일별로 최대한 이겨서 이제 그 일주일 동안 보상이 전투 경험치 50%, 드랍 확률 50%. 근데 드랍 확률 50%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좀 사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그렇고. 자, 아니 이게 패치가 지금 오늘 좋아요. 왜냐하면 이거 UI 패치 했잖아 님들. 이거 완전 가시거든? 근데 이거 하나로 지금 찬물을 다 끼얹어 버렸어. 아하, 진짜 어떡할 거 이걸 어떡할 거. 일단 신규 펄 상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노엘 이렇게 의상 아까 나온 거 보셨고, 자, 크리스마스 마우가 600펄 블랙펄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600펄. 에더 어서 오고 어서와. 차이 사전 예약 패키지 흑정령의 추천. 자, 아니 근데 이게 무과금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전투력, 그러니까 랭킹 순위에 대한 좀 압박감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어차피 기다리면 더 좋게 나와요. 근데 지금 제 입장에서 말하는 거예요. 봐봐, 루이님 2만 펄에 전설 2개 나왔다 했지. 봐봐, 저런 분들이 계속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신경을 안 쓰면 되는데, 신경을 안 쓴, 안, 그러니까 안 쓴 사람들이 다 100% 많으면 100명 중에 100명이 다 신경을 안 쓰게 되면 상관없는데, 이제 누구는 먹고 누구는 안 먹고 이런 그 경쟁 심리가 스트레스를 불고 하니까, 불러 일으키니까, 그게 지금 좀 빡치다 이거지. 그러니까 봐봐, 지금 다 펄 봐봐.
일단 펄 패키지는 좀 시간 이따 지르고요. 저는 오늘 그냥 유물을 지르겠습니다, 님들. 자, 그리고 시리즈의 자, 일단 샤이 사전예약 패키지입니다. 11,000원짜리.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사전예약 패키지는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라제의 지원상자 33,000원짜리입니다. 자, 상급 흑결정 120, 흑결정 주머니 250, 돌복권 3,000권. 그리고 이제 심연장, 이게 확률적으로 심연장식구 하나 토벌 11,000원이 주는데, 토벌이 이제 80%이기 때문에 이거는 토벌을 11,000장 주기 때문에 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보시면 이거죠, 이거. 시리즈의 지원상자. 이게 그 돌복권이랑 토벌권을 이렇게 많이 주기 때문에 이게 가격 대비 효율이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펄을 안 주네. 펄까지 주면 좋았을 텐데. 일단 토벌 좀 필요하신 분들은 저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수의 파편 33,000원. 자, 정수의 파편입니다. 오늘부터 유물 확률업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일단 유물에 진짜 약간 목마르셨던 분들은 이거를 구입하셔가지고 이 펄도 주니까 펄 플러스 하둠룬까지 그냥 조져버리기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이거는 구입을 할 것 같네요. 예. 같이 조져버릴게요, 그냥. 예. 자, 스타트 상자 15,000펄입니다. 예. 자, 스타트 상자, 아, 15,000펄이래. 1,500. 아, 야, 정신 차려. 어이, 씨부레. 약간 좀 현기증 와서, 어우, 정신 차려. 15,000펄 아니에요. 1,500펄입니다. 예. 스타트 상자를 일단 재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전설룬 공은 얼마나 올라가나요? 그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 1200펄. 스타트 상자 다시 팔고요. 발크스의 조언 상자 월간입니다. 월간. 이제 조언 상자, 조언 50% 220장을 주고 블랙펄 2000펄을 준다고 합니다. 조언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걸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룬 행운 상점, 이거는 태고가 0.00008%. 야, 이거 우리 길드원 형님 한번 먹으셨는데 0.0008%를 모은 거야? 심연이 0.0125%, 신화 0.05%, 전설 0.7%, 유일 4%, 4.5%. 예. 이거는 신이 그냥 복권 당첨돼야 될 운으로 먹는 거네요. 예. 와. 경험의 룬이면 어떤 느낌이냐고요? 쓰잘데기 없지, 경험의 룬은. 지금 90렙 찍은 이 사람 입장에서. 그니까 형님이 하던 캐릭이 먹었네요. 와.
대박이다 진짜. 염색약도 이거 펄로 파네요. 블랙앤화이트도 파네. 이거 좀 필요하셨던 분들 이거 구입하셔도 될 것 같네요. 오, 블랙앤화이트 파네. 이거는 괜찮네. 이거는 태고는 많이 나온다고? 자, 유물 확률업 이벤트도 시작됐고요. 자, 일단 이번 주 패키지에서 종료된 상품 마르타 키인이 없어지고 에단의 보물상자 주간 토블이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12월 영광의 길이랑 휘장 시즌3 영광의 길, 샤이 사전 예약 패키지가 다음 주에 없어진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패치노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은 일단 제가 유물이랑 이거를 까고 그 다음에 행운상점 이제 같이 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패치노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